아, 근데 저 근처 가니까 레비아탄 있던데? 겁나 무서운데? 와, 이동속도 진짜 빠르긴 하다. 벌써 여기까지 왔네. 이 오로라호 어떻게 들어가요? 들어가는 곳이 있나? 어제 잠깐 와봤는데 못 들어가겠던데. 소독수. 아, 힐링팩은 있는데. 많은데. 아, 티타늄 좀 버리자. 너무 많아. 아, 뒤쪽에 있어요? 후미 부분에? 앞쪽에? 와, 진짜 크네? 근데 맞아요. 후미에 레비아탄 있었어요. 어제 뭣도 모르고 칼 들고 거기 가다가 죽을 뻔했어. 여기 뭐 있는데? 오, 중력권 파편. 아, 중력권도 제작 가능하구나, 지금. 보관함, 구급상자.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가져가자. 와, 왜 이렇게 커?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이것도 중력권 파편 같은데? 우와, 이건 뭐야? 아, 뭐야, 티타늄이잖아.
와, 이 진동 뭐야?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우와, 와, 와, 레비아탄이다. 와, 미쳤다. 아니, 앞으로 왔는데 왜 여기 계시는 거예요? 와, 너무 어둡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와, 레비아탄 진짜 깜짝 놀랐네. 이쪽인가? 들어가는 입구가? 와, 이 지진. 아, 뭔가 불안하다. 뭔가 불안하다, 이거. 아, 무서워. 저긴가? 저기가 입구 같은데?
Warning, ship's structural integrity is low. Fire suppression equipment and laser cutters may be required.
레이저 절단기? 아, 절단기 아직 없는데.
Exploration is conducted at your own risk.
아, 지상 쪽이에요? 여기 뭐 반짝이는 거 있길래 <laughs> 일로 왔는데. 와, 아이고, 생각보다 전력이 빨리 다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요? 와, 입구를 모르겠어. 저쪽인가? 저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여기 왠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여기 왠지 느낌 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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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한 대 때리면 도망갈 놈이. 또 온다, 또 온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뭐 죽었니? 아, 여기 소화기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닌가? 저리 가. 와, 날발 같다. 나 영양분 채울 게 없네. 큰일 났네. 보급상자, 배터리. 이야. 아, 중력검 만들어 올걸. 아, 얘네 왜 이렇게 귀찮게 해. 와, 배터리 많이 주네. 아, 야, 야, 저리 안 가? 야, 임마, 저리 가, 임마.
Caution. Scans show the digestive tracts of nearby life forms contain human tissues.
와, 얘네 왜 이렇게 많어? 아이, 모르겠다. 무시하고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배터리. 아, 왜 이렇게 꽃게들이 많어, 여기. 아, 구급상자 아직 필요 없는데요. 배터리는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구급상자 하나 먹자. 그리고 티타늄 좀 버리자. 그리고 이거 뭐냐. 잠깐만. 선택. 배터리. 아, 오케이. 선택. 오케이. 전력 충전.
랜턴이 있으면 쓸만하겠지? 와.
Integrating new PDA data.
3번 화물 적재장.
Aurora systems are running on local reserve power.
관리실.
Unable to remotely download black box data.
3번 화물. 왠지 여기 오면은 꽤 많은 걸 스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되나? 못 가는데? 관리실로 가보자. <laughs> 관리실로 가보자. 관리실로. 중력건 파편. 아, 소화기. 아이, 불 껐잖아요. 아이, 왜 불 껐는데요? 데이터 다운로드.
Integrating new PDA data.
여기서 뭔가 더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배터리. 데이터.
Integrating new PDA data.
얘는 쓰레기통이고. 야, 뭐 이런 것도 있네. 포스터. 자, 딴 데로 가보자. 3번, 여기. 여기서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야, 잠깐만. 점프. 점프. 오케이. 아, 중력권으로 치우는 거예요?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됐지. 잠깐만, 배터리. 와, 배터리 되게 많이 주네, 여기. 다 채워버릴까? 스캐너도 이참에 채워버릴까? 스캐너도 이참에 아예 채워버리자.
채웠는데? 아, 배터리 충전율도 있구나. 충전율 0짜리를 버려버리고 100짜리를 가져가는 게 낫겠다.
Scans of damage to the Aurora do not match any known offensive technologies.
아, 이게 아까 그 거긴가? 비밀번호 어떻게 알지? 2679. 아닌데? 자, 찍어보자. 찍는 건 불가능해 보인다. 아, PDA 암호. 암호 증거들. 개통. 1454. 1454. 오. 이야. 갓겜. 잘 만들었다. 투광 조명등.
New blueprint acquired.
아, 이게 스캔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바로 옆에 뜨는구나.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 파편이 더 있고, 데이터 있고,
New blueprint acquired.
소독수.
Integrating new PDA data.
와, 근데 열량이, 시간 오래 끌면 열량 부족할 것 같은데?
아이, 작은 불씨 하나 이거. 깔끔. 아, 안에 밥도 있어요? 와, 드디어 밥을 먹어보나? 물고기가 아니라? 여기 어제 그 불타고 있던 오로라호 안으로 들어왔어요. 선착장, 엔진실. 스캔할 수 있는 게 없으려나? 자, 열기. 아, 석영을 좀 버리자. 어차피 언제든지 캘 수 있는 건 좀 버리고. 뭐야. 뭐 맞았어. 아, 야, 이 기생충. 저리 떨어져. 와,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지마. 야, 이. 아, 맞아. 이것도 버려야지. 왜 들고 있었지? 아, 이건 절단기 필요한데. 절단기는 아직 없어가지고. 물은 챙겨야겠어.
The drive core shielding sustain internal damage during collision. Do not attempt repair without appropriate qualifications.
연료가 없네. 이건 어떻게 충전하지? 이건 충전이 불가능한데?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도 되려나? 점프! 이야. 와. 엔진 강화 모듈.
New blueprint acquired. Warning, local radiation at maximum tolerable level.
방금 뭔가 위험한 메시지가 떴던 것 같은데. 방사능 그게 최대치라고. 와, 들어가자. 와, 이거 또 있네. 저 기생충 같은 애들. 나 수리기가 어디 있었지? 용접기가? 오지마. 혼나? 용접기 여기 있다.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와, 이 거머리 같은 놈들. 따라오지 마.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얜 수리하는 데가, 아, 여기 있다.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와, 또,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안 가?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와, 주먹으로 후드려 패버리네. 아, 이거 좀 더 맞으면 지금 약이 없어서 위험한데?
Oxygen.
와, 산소도 부족하네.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빨리 하자, 빨리.
Containment breach repaired.
아사하게 생겼다.
Further breaches detected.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자, 이제 스파크 튀는 것이 이쪽 하나랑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이쪽은 다 됐나? 이쪽에서도 뭐가 튀는데? 아, 위에서 치료하면 되겠다. 다 밑에 쪽 끝내놓고.
Containment breach repaired.
붙지마.
Further breaches detected.
아이고, 거참. 저거 위에 쪽 같고. 밑에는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좋아, 끝난 것 같다. 올라가자.
Containment breach repaired.
좋았어.
Further breaches detected.
오, 3일? 3일이나 걸린다고?
Drive core breach sealed. Radiation levels decreasing.
아까 엔진실 갈림길에 시모스방 있다고요? 야! 엔진실 갈림길. 여기가 일단 어디지? 엔진실 갈림길? 아, 여기 말한 거 아니었어요? 아, 이 갈림길 여기 말씀하신 건가? 여기? 아, 시모스 선착장.
오케이. 문 닫어. 그 기생충 거슬리니까 문 좀 닫자. 여기 시모스 파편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와우. 하나만 더 얻으면 된다. 오, 있다. 와, 시모스.
New blueprint acquired.
이제 시모스 제작해서 타고 다니면 편하겠다. 여긴 못 나가나? 모듈. 와. 근데 아사하게.